저도 오랜 기간은 아니지만 직장 생활을 좀 해봤는데요. 이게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괜찮은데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어마무시했습니다. 아니, 저 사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가만히 있는 날 사람 속을 긁고 울화통이 터지는 말들로 아주 사람을 괴롭힙니다. 또 이런 사람들과 답도 안 나오는 회의를 매일 합니다. 혹시 저만 이런 생각인가요? 일요일 개그 콘서트 하는 시간, 그 시간이 아주 끔찍합니다. 시간이 멈췄으면 하는 생각이 그 시간에 늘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월요일이 되면 영혼이 빠져나가 좀비처럼 회사에 출근하고 월화수를 영혼 없이 목각 인형처럼 누가 지시한 대로 지냅니다. 그러다가 목요일이 되면 스물스물 영혼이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. 그러다 금요일이 되면 기분도 좋아지고 긍정적인 생각도 높아지고 행복감도 스물스물 올라옵니다. 그렇게 길지 않은 이틀을 보내고 또다시 반복이죠. 오늘은 직장인을 대표해서 뭐 제가 한마디만 할까 합니다. 그럼 늘 내 왼쪽 가슴엔 사직서 출발. 뒤진다 마라. 내 모니터 쳐다보지 마라. 야, 클라이언트, 네가 그렇게 잘났어? 네가 그렇게 기획을 잘해? 네가 그렇게 광고를 잘 돌려? 네가 그렇게 아는 게 많아? 직장인이라는 죄로 회사라는 교도소에서 사무실이라는 감옥에 갇혀 조직도라는 죄수명단에 올라 정장이란 죄수복을 입고 업무란 벌을 받고 퇴사란 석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내가 아침에 버스에 올라타서 두 명이요 하고 교통카드를 찍자 아저씨가 의아해하면서 혼자 타는데 왜 두 명 목을 찍으세요? 그래서 난 이렇게 말했지. 제가요 회사에서 이 인분을 하고 있거든요. 아저씨도 울고 나도 울고 버스 안에 있던 모든 직장인들이 울었던 순간이었습니다. 클라이언트면 다냐? 나 건들지 마라. 회사니까 참지. 밖에서 만나면 뒤진다. 그래, 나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술 마신다. 근데 어쩌냐. 이래야 출근이 잊혀지는데. 누구는 욕 못할 줄 아냐? 누구는 반말 못할 줄 아냐? 누구는 비꼬는 거 못할 줄 아냐고. 나는 지금 미쳐가고 있다. 이 사직서에 내 모든 몸과 영혼을 맡겼다. 퇴사만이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갑질이니까. 퇴직 결심에 무한 궤도 때려쳐. 잔액 확인, 조용히 출근, 빡침. 하느님, 퇴사라는 그거 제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이런 쓸모없는 회사 오늘로 끝이야. 아, 꿈 끝.